기후와 함께 시민들이 전하는 다양한 이야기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해피님 사연으로 함께합니다. 제목, 옥수수 껍질로 만든 나만의 가방. 안녕하세요. 양주시 옥정동의 해피라고 합니다. 저는 오래전 기억을 하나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놀러 왔습니다. 어릴 적 방학을 맞아 이모 댁에 놀러 가면요. 이모 방에 들어갔더니 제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특이한 스타일의 가방이 있더라고요. 그게 말린 옥수수 껍질로 만든 가방이라는 거예요. 옥수수 껍질로 이런 걸 만들다니 정말 신기했죠. 호기심에 저는 이모하고 같이 직접 가방을 만들어 봤습니다. 아, 근데 말이죠. 이 만드는 과정이 보통 정, 정성이 아니더라고요. 껍질을 말리면 질겨지는데 그걸 일 센티미터 정도 폭으로 쭉쭉 찢어내면 한 장에 네 줄쯤 나오거든요. 그걸 길게 이어붙여서 머리 따듯이 꼬아주죠. 그렇게 만든 줄을 다시 실로 꿰매서 돌돌 감아 올리면 가방 모양이 잡혀갑니다. 위쪽에는 지퍼를 달고요. 손잡이는 정육점 선물 손잡이나 주스 종이팩에 달린 꼬아진 끈 아니면 뜨개실 이런 걸로 마무리했습니다. 다 완성하고선 세상 뿌듯했던 기억이 납니다. 비 오는 날만 아니면 들고 다니기에 정말 좋았어요. 여름이나 초가을에 들고 다니면 시원하고 가볍고 또 나름 멋스러웠습니다. 무엇보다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제 손으로 직접 만든 나만의 가방이라는 게 제일 특별했죠. 그땐 그냥 재미로 한 거였는데 지금 돌이켜보니까 버려질 껍질을 다시 활용한 친환경적인 경험이었네요. 근데 사실 예전에는 많은 걸 손수 만들어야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친환경적인 것이 많았고 굳이 친환경적이다 이런 말을 붙일 필요도 없었죠. 지금도 가끔 그때가 생각납니다. 이모랑 도란도란 이야기 나누면서 옥수수 껍질을 찢고 꼬던 제 모습. 옆에서 웃으면서 도와주시던 이모의 다정한 얼굴. 아마도 옥수수 껍질 가방이 한 번씩 떠오르는 건 이모랑 함께했던 시간이 푸근하게 남아서인가 봐요. 그때 마당에 내려앉던 햇볕, 손끝에 닿던 껍질의 까슬까슬한 감초까지 아직도 선명하게 기억이 납니다. 가방 속에 방학을 통째로 담아서 집으로 돌아갔죠.
사진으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세월이 너무 흘렀습니다. 아쉽게도 지금은 가방이 남아있지 않네요. 만약에 다시 한번 만든다면 그때는 환경을 생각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직접 만든 물건은 다시 볼 때마다 그걸 만들던 순간의 공기와 온도까지 함께 떠오르니까 더더욱 가치가 있죠. 제게는 오래된 추억이지만 이 방송 듣는 분들께는 새로운 영감으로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 옥수수 껍질 가방 속에 방학을 통째로 담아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어휴, 시네요, 시. <laughs> 네, 해피님, 한편의 시네요. 예전에 이렇게 옥수수 껍질로 가방을 만드는 부업이 있었다고 해요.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무렵 농촌에서는 옥수수 껍질 모아서 말리고 그걸로 가방이나 생활용품을 만들어서 생계의 보탬을 삼기도 했다는데요. 이게 농가의 생활 지혜겠죠, 이런 게. 요즘 체험이나 공예 수업에서 옥수수 껍질로 바구니나 인형 만들잖아요. 어, 해피님이 이렇게 나는 추억이지만 여러분께는 새로운 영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글을 보내주시니까 정말 과거와 현재가 이어지는 느낌입니다. 또 재미난 얘기 있으면 보내주세요, 해피님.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분들의 기후톡파원 사연 기다립니다. 샵 공구구구 문자 사연 보내주시거나 오늘의 기후 밴드에 톡파원 사연 올려주세요. 기후 톡파원으로 사연이 채택되면 농업 분야 탄소 중립을 선도하는 농식품부, 한국농어촌공사, 저탄소 농업 프로그램 사업에서 저탄소 쌀을 선물로 드립니다.